떠먹여주는 이슈 채널 사건반찬. 알바. 단순히 카드 결제가 안 된다는 이유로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 손님에게 무차별 폭행을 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함. 부산의 한 편의점에서 중년 남성이 결제 불가를 안내한 직원에게 갑자기 욕설을 내뱉고 물건을 던지기 시작했는데 직원의 뺨을 때리고 죽이겠다고까지 협박하며 난동을 부림. 다행히 지나가던 행인들의 제지로 난동은 멈췄지만 대학에 이제 갓 입학한 20살 청년인 아르바이트생은 현재 큰 충격을 받은 상태라고 함. 경찰은 남성의 인적사항만 확인한 뒤 귀가 조처했으며 현재 폭행과 영업방해 혐의로 신고된 상태라고. 비누. 인도 대륙을 휩쓸고 있는 한국산 비누. 웃기려고 만든 영상일 뿐만 아니라 공식 제품 홍보 영상도 이런 식이라고 함. 근데 과연 한국산이 맞을까요? 오타. IT 매체 폰아레나에 따르면 평소에 잦았던 아이폰 오타의 원인이 iOS 버그 때문이었다고 보도됨. 공개된 영상에서는 사용자가 입력하지 않은 문자들이 저절로 입력되는 모습이 포착되었으며 이 문제를 iOS 16 때부터 경험했다는 사용자도 있었다고. 일부 사용자들은 이 현상이 자동 수정 기능이나 swipe 입력 기능과의 충돌 가능성 때문일 수 있다고 추측함. 폰아레나는 키보드 버그가 스마트폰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심각한 소프트웨어 오류라고 경고함. 하루. 한 커뮤니티에서 논란 중인 이렇게 보내는 하루. 허무하다 또는 괜찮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문신. 러시아에서 생후 1년 된 아기에게 부모가 강제로 타투를 새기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짐. 부부가 공개한 영상 속에서 아기는 고통에 울부짖었지만 아버지는 아이를 억지로 붙잡았고 아기의 작은 팔에는 문신이 새겨짐. 부모는 유명 스트리머의 온라인 콘테스트에 참가해서 아파트를 타기 위해 이 일을 벌인 것으로 알려졌는데 아기의 어머니는 빚더미 때문에 아파트가 절실하다며 우승을 원한다고 밝혀 더 큰 충격을 안김. 500원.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 포장마차 분식집 가격표에는 종이컵 한 컵 100원, 국물만 한 컵 500원이라고 적혀있는 것. 누리꾼들은 떡볶이를 먹으면 어묵 국물은 서비스였는데 라며 아쉬워하는 반응들이 대다수라고.
파티. 인스타 게시용 가짜 파티 사진, 그리고 진짜 파티. 불합격. 경북대학교 입시에서 지원자 중 22명이 학교폭력 전력으로 불합격했다고 함. 경북대는 이번 입시부터 모든 전형에 학교폭력 관련 사항을 반영하고 조치사항에 따라 총점에서 감점 처리를 시작했는데 처분 수위에 따라 최소 10점부터 최대 150점까지 감점이 이루어졌다고 함. 이 감점 처리로 인해 학생부 교과, 논술, 학생부 종합 등 수시모집뿐만 아니라 정시모집 일반 학생 전형 지원자 3명도 불합격함. 다만 국회에서는 국립대별 학폭 전력 반영 기준이 들쑥날쑥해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옴. 하츄핑. 월드스타 블랙핑크 리사의 SNS 사진이 국내 증시를 뒤흔듦. 리사가 자신의 스마트폰에 SAMG 엔터테인먼트의 캐릭터인 하츄핑 굿즈를 사용한 사진을 공개하자 해당 기업의 주가가 하루 만에 급등한 것. SAMG 엔터 주가는 장 초반 25.3% 상승한 64,900원까지 치솟음. 팔로워가 1억 명에 달하는 리사의 글로벌 영향력이 주가에 즉각 반영된 셀럽 효과로 풀이됐는데 실제로 리사는 과거에도 라부부 인형 사진을 올려 해당 제품의 resell가를 정가의 30배 이상 폭등시킨 사례가 있었다고 함. 세금. 12년차 초등학교 교사 A씨가 수업 중 제자에게 우리 엄마가 낸 세금으로 월급을 받으니 치킨을 사달라는 황당한 요구를 들음. 교사 A씨는 월급은 감사하지만 치킨은 받은 적 없으니 부모님이 사주시죠 라고 재치있게 답했다고 함. 이 사연이 확산되자 A씨는 부모들에게 아이들 앞에서 의도치 않게 하는 말도 신경 써야 한다고 강조함.
밥은 먹고 다니냐?